김의식 목사님 의혹 소식 들으셨나요?
음. <laughs> 이게, 이게 무슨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느낌인데, 아, 뭐 요즘 교계에서 또 시끌시끌한 문제고 요즘이 아니라 사실 좀 된 문제이기도 하고, 사실 근데 그분뿐만 아니라 뭐 제가 예전에 찍었지 뭐 올라가지 않았던 영상이기도 한데 뭐 힐송 처치도 그렇고 비슷한 문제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냐면 이제 돈에 관련한 문제, 그 다음에 성에 관련한 문제들은 어 사실 이 세계에서 끊임없이 나오는 문제, 뭐 여기서 또 하나 추가하자면 뭐 표절에 관한 문제, 뭐 이 한 세 가지 정도가 끊임없이 그 교계를 시끌시끌하게 만드는 이유 같습니다. 어, 각자 뭐 이유는 다르겠지만 뭐 또 상황은 다르겠지만 저는 여기서 이제 아쉬운 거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뭐냐면 그 내가 잘못을 했을 때 어, 내가 속한 공동체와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의 문제가 항상 문제인 것 같아요. 뭐냐면 자꾸 덮으려고만 한다? 그렇다고 이거를 막 다 끄집어내서 밝히는 게 좋다는 건 아니지만 덮는다고 했을 때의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누군가가 상처를 입었다면 그거에 대한 용서를 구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누군가가 손해보고 있었다면 그거에 대한 적절한 대책이 좀 필요했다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이제 그분이 워낙 유명하시고 뭐 좋은 교회를 담당하고 계시고 굉장히 멋진 목사님이셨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찌됐건 그런 일이 있었다고 했을 때 그분으로 인해서 타격을 받았어야 될 교단의 문제들, 그리고 또 어, 교회에 상처받는 수많은 사람들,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투명하고 깔끔하게 해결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그분뿐만 아니라 교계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자꾸 덮으려고만 너무 애를 쓰는 것 같아서. 그다음에 두 번째 아쉬움은 뭐냐면 비슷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누군가는 이 일 때문에 엄청나게 상처를 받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언론이라든지 이런 걸 밝힐 때에는 내가 얼마나 의롭고 정의로운 내용을 사람들한테 밝히느냐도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어, 이걸로 인해서 그 교회와 그 공동체가 또 그걸로 인해서 교회를 바라보는 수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바라볼 때의 시선은 어떨까에 대한 고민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아, 한쪽은 너무 덮으려고 하고 한쪽은 어떻게든 막 이렇게 막 이슈를 만들려고 하는 모습들이 사실 어, 뭐 저같이 이 계통에 오래 있는 사람들이야 그러려니 할 수도 있지만 특별히 이 젊은 층들의 생각 속에는 아, 이 교회는 다 저래, 아, 목사들은 다 저래, 좀 이렇게 만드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어서 그런 면들에 대한 좀 지혜로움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
근데 생각해보면 이제 그런 뭐 안 좋은 이슈들도 많지만 음, 사실 좋은 이슈들도 되게 많긴 하거든요. 그런데 그런 좋은 이슈들이 좀 너무 소, 소소하게 <laughs> 전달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어, 어쨌건 참 맘 아픈 일이기도 하고, 그래서 결론처럼 제가 이 이슈를 보면 생각한 게 뭐냐면, 아, 나는 떳떳할 수 있는가? 어, 나는 당당할 수 있는가라는 게 사실은 제일 저한테 고민이더라고요. 이제 저도 사십 대 중반을 거쳐가는 목회자로 이제 은퇴를 하고 싶진 않지만 은퇴를 하면 칠십 세 정도 될 텐데, 그 기간까지의 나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는가? 또 나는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되냐고 생각을 했을 때 한 가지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. 뭐냐면 어떤 굉장히 큰 이슈를 터뜨리는 죄는 그날 딱 일어난 게 아니거든요. 그 전부터 전조가 보이거든요. 예를 들어 지진이 나기 전에, 또 해일이 나기 전에 뭐 짐승들이 피하기도 하고 뭐 이런다면서요. 그런 전조 증상들이 내 영혼 속에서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근데 그거를 그냥 덮다 보니까 어느 날 빵 터지는 일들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, 제 안에 혹시나 하나님 앞에서의 부정직하거나 교회에 대해서, 교회 앞에서, 성도 앞에서의 저의 어떤 비윤리적이거나 부, 부도덕적이거나, 아니 그걸 떠나서 그 거룩에 침해되는 많은 단점들이 있을 텐데, 그런 것들이 내게서 얼마큼 보여지나, 나는 그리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씨름하고 있는가에 대한 반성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이슈를 통해서 에이 그러니까 목사들은 믿을 만한 인간들이 아니야, 또는 에이 교회는 썩었어, 아 그러게 왜 그 언론사는 그럽니까, 이런 쪽으로 결론 내리지 않고 나에 대한 자아성찰의 기회를 좀 삼았으면 좋겠습니다. 나라는 성도가, 또 나라는 직분자가, 또 나라는 소명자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, 나는 무너져가고 있는 건 아닌가, 내 기초가 흔들리고 금이 가고 있는 건 아닌가, 하나님 앞에서 좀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었으면 하는 게 어, 저의 얘기입니다. 이렇게 하니까 자꾸 얘기가 진지해지네. 예.